등산 좋아하는데 오래 걸으면 오른쪽 발목이 좀 아프거든요.
네. 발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세워보시겠어요? 오른쪽 발 어느 부위가 그러세요?
발목이 요 여기 복숭아뼈 주변
네.
요렇게 올 때가 있고 요렇게 좀 돌아가면서 오거든요.
이렇게
통증이 좀 오래 걸으면 그래요.
음, 오래 걸으면,
한, 한 네 시간 이상?
어우, 많이 걸으시네. <laughs> 많이 걸으시네.
근데 이쪽은 멀, 멀쩡한데 이쪽이 이제 좀 오래 걸으면
<laughs> 괜찮은데. 음, 양쪽 발 다 펴보세요. 그대로 한번 움직여볼게요. 아, 안 올라가네요.
그 고관절 내회전이 좀 힘들어요.
음.
외회전은 편하게
이거 잘 가는데 이게 안 가고. 음. 어이구, 여기도 마찬가지. 똑같네.
외회전.
잘 되는데. <laughs> 안 가고. 음. 오, 운동 진짜 많이 하셨네. 어, 트레이너세요? 스트레칭 강사예요? 네. 오, 저 스트레칭 잘 못 가르친 거예요. <laughs> 지금 여기 이거 문제예요? 요게 유착이에요. 이게 스트레칭으로 잘 안 벌리고 얘가 유착된 상태에서 하면 지금 여기 만져보세요. 이거 공, 빈 공간이 훅 떠 있죠. 네. 이렇게 하면 몸이 망가져요. 이게 텐션이 일정해야 돼요. 근데 여기 지금 빈 공간이 훅 들어와 있죠. 몸이 약해져요, 오히려. 지금 근육으로 버티시는 거고, 유착은 조금 건드려 놓고 후 뱉어볼게요. 후. 오, 근육 관리 잘 하시네. 근육 키우시는 것도 잘하셨고 다 좋은데 여기는 아, 이게 떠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두덕하고 뼈 들어갔죠? 지금 이 근육을 보니까 스트레칭 전문 강사시고 뭐 다 관리 잘 하시는데 요거를 촉진을 놓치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예.
항상 오른쪽 발목이 문제였어갖고.
그리고 이게 다시 또 올라올 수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하냐면 왼쪽 뒤꿈치로 얘를 괄사하듯이 문지르는 거예요. 이거를 뭔가 누워서 침대에서 이런, 이런 느낌. 음. 이러면 셀프가 도구 없이 가능해요. 전문가시니까 조금만 알려드리면 바로 응용하실 것 같아요. 여기서 힌트를 얻으시면 됩니다. <laughs>